오늘 설교 시작부터 한번 좀 기분 좋게 한번 설교를 시작해 봤으면 싶더라고요. 여러분, 이 오른손, 여러분 오른손을 드셔가지고 저처럼 이렇게 얼굴 이렇게 앞에 좀 이렇게 한번 더 봐주시겠어요? 오른손. 나는 혹시 오늘 교회에 올 때 아유 왼손 하나만 들고 가면 됐지 무겁게 뭐 오른손씩이나 들고 간다냐 하고 오른손 떼놓고 오신 분만 빼고 한번 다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른손만 살짝 이렇게 들어서 여러분 얼굴 앞에 이렇게 한번 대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부터요, 이 들고 계신 오른손이 거울인 거예요. 거울. 거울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한번 저를 따라서 해주세요. 거울아, 거울아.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고 잘생겼냐?
누가 제일 예쁘고 잘생겼냐?
네, 팔 아프니까 내리시고, 혹시 거울한테서 이런 소리 들으신 분? 네, 주인님, 주인님이 제일 예쁘고 잘생겼죠? 라는 소리 들으신 분 혹시 계세요? 혹시 들으신 분은 지금 이럴 때가 아니에요. 얼른 병 가셔야 돼. 택시 잡아드리려니까 주일날에도 응급실은 하거든요. 얼른 가보셔야 돼요. 혹시 그런 소리 들으신 분은 없으실 것 같아요. 근데 우리 기분 좋게 설교 시작하자니까요. 죄송합니다. 한 번만 더 살짝 오른손 들어주시고, 오른손 드시고, 거울이에요. 거울. 거울. 한 번 더 저를 따라서 해주세요. 거울아, 거울아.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고 잘생겼냐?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고 잘생겼냐?
아직 안 끝났어요. 따라서 해주세요. 네, 주인님.
네, 주인님.
주인님이 제일 예쁘고 잘생겼죠?
주인님이 제일 예쁘고 잘생겼죠.
네, 손 내려주시고. 아멘이시죠?
네.
그렇게 기분 안 좋으신 거예요? <laughs> 믿음대로 될지어다. 알죠? 그럼 집사님 감사해요. 우리끼리라서 다행인 거예요. 남들이 보면 참 이상한 교회다 할 판이긴 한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자고요. 이 얼굴이요, 우리 얼굴, 내 얼굴이요, 진짜 아니, 누가 봐도 누구 하나 진짜 잘생겼다고 참 얼굴 이쁘다고 그렇게 얘기해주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내가라도 내 얼굴 보고 아이고 참 이쁘게도 생겼다, 아이고 참 잘생겼다 해주면 아이고 기분 좋은 일 아니겠냐고. 누가 나보고 이쁘고 잘생겼다고만 해서 행복해요? 내가라도 나한테 이쁘고 잘생겼다 하면 아이고 행복한 거 아니겠냐고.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한 번 더 따라서 해주세요. 남들이 이쁘고 잘생겼다 하던지 말던지
이쁘고 잘생겼다 하던지 말던지
내가 나를 봤을 때
내가 나를 봤을 때
이쁘고 잘생겼다.
이쁘고 잘생겼다.
믿는 사람이 행복하다.
믿는 사람이 행복하다.
한 번에 시작! 남들이 한 번에 하시고 한 번에. 굳이 뭐 안 따라해도 맞는 말이라서 따라하기 싫으시죠? 그런 거죠? 예, 그러신 걸로 알겠습니다. 그나저나 또 뭐 설교 시작부터 이상한 소리 한다니 하실지 모르겠는데 오늘 이 얘기를 좀 해보려고 그래요. 여러분, 그니까요. 누가 옆에서 뭐라고 떠들어도요, 내가 믿으면 그만이라는 얘기 하려는 거예요.
아멘.
누가 옆에서 그것이 맞네 틀리네 따져도요, 내가 믿으면, 믿음 있으면 충분히 행복할 수가 있다, 이 얘기하려는 거라고요. 그래서 질문, 사랑하는 나사로교회 식구 여러분, 하나님 믿으세요?
아멘.
그냥 눈치껏 믿는다 해야 될 것 같으니까 해서 대답하는 거 말고요. 믿는 것 같으니까 믿는다고 해야겠다라고 하는 거 말고요. 참말로 참말로 하나님 믿으시냐?
아멘.
아니, 뭔 일이 있어도 하나님 믿어야죠. 집안 쫄딱 망하고 아파서 병원 갔더니 큰 병이라 하고 자식들 사업 다 나자빠져도 하나님 믿어야겠죠?
아멘.
어찌 대놓고 믿지 말라는 소리보다 더 무섭게 들으실지도 모르겠네요. 아이 어찌 그럼 어찌 믿는다요. 믿으면 믿는 만큼 하나님이 무엇을 해줘도 해줘야지. 믿고 자꾸 마음 들게끔 뭐라도 해주셔야지 라는 마음이 들기도 하시지 않아요? 솔직히 그래요. 교회 와서 하나님 믿냐고 물어보면 얼추 믿는 거는 같으니까 그래요, 나 믿어라 라고 대답은 우리가 곧잘 할 수는 있는데, 또 어떤 막상 그런 문제에 부딪히게 되면 믿음 소리가 나올랑말랑 한다는 거죠. 그런데 오늘 설교의 결론은 또 이겁니다. 그래도 믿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도 믿음이 답이라는 겁니다.
아멘.
오늘도 작정하고 왔어요. 제가 요 앞에서 여러분한테 요즘 들어 자꾸만 따라서 해주세요, 따라서 해주세요 하는데 그게 다 여러분 치매 예방에 그렇게 다 좋다고 해가지고 하는 거니까 이해하고 좀 따라서 해주세요. 따라서 해주세요. 더울 때 더워하는 게 정상이고
더울 때 더워하는 게 정상이고
추울 때 추워하는 게 정상이다.
추울 때 추워하는 게 정상이다.
한 번에 시작! 더울 때
더워하는 게 정상이고 추워하는 게 정상이다.
추울 때 보세요. 하다 보니까 이게 는다니까요, 이게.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더울 때 더워하는 게 정상이지 더울 때 추워하는 게 정상이냐? 추울 때 추워하는 게 정상이지 추울 때 더워하는 게 정상이냐? 한 번에 시작! 더울 때
더워하는 게 정상이지 더울 때 추워하는 게 정상이냐?
추울 때
추워하는 게 정상이지 추울 때 더워하는 게 정상이냐?
할렐루야. 확실히 된다니까요. 이런 거 시키는 목사가 정상이냐? 시작. 이상하다 싶다 하실 것 같아요. 근데 마찬가지라 믿어야 할 때 믿는 게 정상이지 믿어야 할 때 안 믿는 게 정상이냐라는 거예요. 믿어야 할 때 믿는 게 정상이지 믿어야 할 때 안 믿는 게 정상이냐 이 얘기하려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질문. 누가 나한테 믿으면 확 죽여버린다고, 하나님 믿기만 해보라고, 내가 가만 안 둘란다고 하면서 내 목에 칼을 들이밀면서 막 믿지 말라고 할 때 믿어야 돼요? 안 믿어야 돼요? 믿어야 돼요? 믿어야 되겠죠? 아니, 그래도 믿어야 쓰겠지 않나요? 누가 내 목에 칼 들이민다고 하면, 믿는다고 하면 일단은 그렇다 하시게요. 지금 누가 내 목에 칼 들이밀진 않았으니까. <laughs> 그런다면 가만히 생각해 보자니까요. 아니, 내가 하나님 믿는다고 해서 어느 누구 하나 정말 내 목에 칼을 들이밀고 막 그래요? 막 협박해요? 죽여버린다고 그냥 하나님 믿으면 교회 가면 다리 몽둥이를 가만 둘란다고 막 그랬냐고요. 오늘 교회 나오기 전에 누가 그랬어요? 막 여러분 협박하고 무서운 소리 하던가요? 그렇지? 그런 일은 없잖아요. 근데 질문, 어째서 그렇게 우리가 안 믿을까요? 누구 하나 나 하나님 믿는다고 해서 목에 칼 들이밀고 죽일란다는 소리 안 하는데 우리가 어째서 그렇게 하나님이 참 그렇게도 안 믿겨질까요? 어째서 우리 안에 그런 믿음이 없을까라는 얘기를 그래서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어째서 우리 믿음은 무슨 바람 앞에 갈대 마냥 매가리 없이 흔들리고 쓰러지고 나자빠지고 툭하면요? 어째 그럴까? 믿기라도 하면 가만 안 둘란다고 누가 그렇게 협박하지도 않는데. 그런 생각을 좀 해봤어요. 근데 여러분, 제가 그 생각을 하면서 그런 질문을 가지고 한참 기도하면서 고민을 진짜 해봤거든요. 근데 나중 가서는요, 한참을 그렇게 고민을 하다 보니까 나중 가서는 아니 솔직히 이런 마음까지도 들더라고요. 아니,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좀 시들시들해질 수도 있는 거 아니냐고. 믿음이라는 게 좀 오락가락할 수도 있는 거지 않냐고. 막 그렇게 하나님한테 나중 가서는 따지게 되더라고요. 아유, 하나님 좀 믿음이 오락가락하고 갈팡질팡 할 때도 있는 거죠? 라는 마음이 솔직히 좀 들더라니까요, 한편으로. 이런 걸 방귀 낀 놈이 뭐한다? 성낸다 하는 거죠. 근데 솔직히 진짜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뭐 1년 365일 믿음 충만할 수 있어요? 물론 그러면 좋겠고, 물론 그래야 되겠지만 솔직히 우리가 그러냐는 거예요. 오늘 주신 말씀 한번 보시자고요.
어느 집 아버지가 이제 귀신 들린 자기 아들을 예수님 앞으로 끌고 와서는 우리 아들 못 살게 해놓은 이 귀신 새끼 좀 잡아 쫓아내주라고 사정을 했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근데 그런 와중에 이 아버지가 예수님께 했던 고백을 한번 보자고. 24절 다시 한번 봅니다. 24절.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소리쳤어요. 자신 있게 말했을지 몰라요. 내가 믿나이다 예수님을. 근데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내가 주님 믿습니다. 아니 주님 믿었으니까 이 앞까지 우리 아들 끌고 왔죠. 근데요, 믿음 없는 것 좀 도와주세요. 여러분 이 말 한번 잘 뜯어보자고요. 믿는다며요. 분명 자기 입으로 믿는다 그랬어요. 근데 믿음 없는 거 도와줘. 이게 말이에요, 방구예요? 그러니까 믿는다는 거예요, 안 믿는다는 거예요? 믿으면 믿는 거고 안 믿으면 안 믿는 거지. 믿나이다. 근데 믿음 없는 것 좀 도와주세요. 이게 뭔 말이냐. 근데 보니까요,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단 믿기는 믿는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기는 믿는다고. 그런데 주님이 지금 우리 아들 귀신 들린 거 고쳐주실 수 있을까? 그거는 조금 믿기가 거시기하다는 거예요. 내가 주님을 향한 분명한 믿음이 있기는 있어서 주님 앞에까지 이 문제를 가지고는 달려왔는데 지금 내 삶에 들이닥친 이 문제가 너무 산더미 마냥 너무 크게 느껴져가지고 주님을 향한 믿음이 또 한편으로는 오락가락하다는 거예요. 긴가민가하다, 갈팡질팡하다는 거예요. 믿음이 없는 건 아닌데 내 믿음이 이 문제의 산을 뛰어넘을 정도까지는 못 된다는 거예요. 내 안에 분명 믿음이 있기는 한데 내 안에 떡하니 또 자리 잡고 있는 그 문제가, 그 시험이, 그 아픔이 믿음을 자꾸 깔아뭉개고 있다는 그런 얘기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고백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믿나이다. 근데 안 믿습니다. 믿습니다. 근데 나의 믿음 없는 것을 좀 도와주소서. 그런데 여러분, 오늘 주신 말씀에서처럼 이런 믿음의 고백이요, 혹시 이런 믿음의 고백이 형편없이 보이세요? 참 멋대가리 없는, 참 모양새 빠지는 그런 고백처럼 혹시 들리시나요? 교회 꽤나 다녔고 그래도 하나님 믿는다고 하는 세월이 그래도 강산이 한 두 번 바뀔 때쯤은 바뀔 만큼은 됐는데 그래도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그런 고백처럼 보이시나요? 아니요. 저는 절대 그렇게 보이지 않더라고요. 오히려 진심이 멋있더라고요. 이 고백이. 오히려 이 고백이 너무 부럽기까지 했어요, 정말.
나사로교회 19요. 질문입니다. 믿음 없는 게 흠인가요? 믿음 없는 게 흠이에요? 나 하나님 안 믿는 건 아니라고. 나 믿는다고. 아니 분명 믿기는 믿는다고. 그런데 어찌 이 문제 앞에서만큼만은 내 믿음이 쪼그라든다고. 믿음이 콩알만해진다고. 그래서 어쩌면 좋냐. 이 문제랑 치고받고 하려면 어느 때보다 믿음 충만해야 된다는 거 아는데 이 문제 앞에서만큼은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달라고밖에 난 말 못하겠다. 이렇게 말하는 고백이 혹시라도 뭔가 좀 잘못된 것 같이 보이시냐는 거예요. 교회 좀 다녔고 하나님 믿는 사람이라고 주변에서 다 그렇게 나를 알고 있으면 적어도 절대로 그런 내 입에서는 나와서는 안 되는 고백처럼 보이시냐고요. 아니라니까요. 아니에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여러분, 진짜 흠은요, 진짜 흠은 믿나이다 해놓고요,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라고 말하는 게 흠이 아니고요, 믿음을 구하지 않는 게 흠이라는 거예요. 믿음이 없어서 흠이 아니라, 믿음이 부족해서 흠이 아니라, 믿음이 없으면서 믿음을 구하지 않는 게 흠이라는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보세요. 만약에 이게 진짜 흠이라면, 이렇게 고백하는 게 만약에 진짜 흠이라면 주님이 단번에 된통 뭐라 하시고는 그냥 쌩하니 돌아서셨어야죠. 무슨 귀신을 쫓아내줘요. 가서 믿음 충만 만땅으로 채우고 와서 다시 와서 뭐 해달라 말라 하라고 하지 않으셨겠어요? 진짜 믿음 없음이 흠이라고 한다면. 그러나 이 이야기의 결론은 그렇지 않아요. 결국은 아버지의 소원대로 간절한 바람 그대로 예수님이 귀신을 내쫓아 주셨다더라 가 이 얘기의 결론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겠어요? 믿나이다. 그러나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소서 라고 했던 그 고백에도 주님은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확신한다니까요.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듣고 싶어 하시고 보고 싶어 하시는 고백은요, 우리가 1년 365일 믿음이 충만해가지고 주여 내가 믿나이다, 아니요 믿고 말고요, 제가 믿음만큼은 자신이 있습니다. 믿음만큼은 자신이 있어요. 제가 이렇게 멋들어지게 자신 있게 믿음을 선포하지는 못하더라도 주님, 제가 주님 믿어요. 주님 믿습니다. 그런데 이 문제 앞에서만큼은 믿음이 솔직히 없습니다. 믿음이 자신이 없습니다. 이 문제 앞에서만큼. 그러니 부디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소서. 믿음 없음을 알고 믿음을 달라고 구하는 고백.
믿음 없으니까 어쩔 수 없죠. 아유, 믿음 없으니까 어쩔 수 없죠 하고 그렇게 마는 게 아니라 믿음 없으면 절대 이 문제랑 씨름할 수 없음을 알고 믿음 없음을 좀 도와달라고 하는 고백. 저는 이 믿음의 고백 또한 주님이 우리에게 분명 듣기를 원하시고 이 믿음의 고백 또한 분명 귀하게 여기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나사로교회 식구 여러분, 혹시 요즘 이러지 않으세요? 믿음밖에 없는데 믿음 밖에 있다. 듣더니 뭐가 자꾸 이상한 소리 했었냐고 하실지 모르겠는데 잘 들어주세요. 믿음밖에 없는데 믿음 밖에 있다. 앞에 말은 무슨 뜻이겠어요? 믿음밖에 없다? 그러니까 뭐예요? 믿음 말고 믿음 빼고 갖고 있는 다른 게 있다 없다? 없다는 거예요. 믿음밖에 없다라는 말이요. 내가 가진 거라고는 믿음밖에 없다. 난 믿음만 있다. 이 소리라고요. 믿음밖에 없다라는 말. 그리고 이어지는 말로 믿음 밖에 있다. 이 말은 뭐겠어요? 말 그대로 믿음 바깥에 있다는 거예요. 여가 믿음이면 이 믿음 안에 있어야 되는데 믿음 바깥에 있는 거, 그걸 지금 믿음 밖에 있다라고 제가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정리하면 믿음밖에 없는데 믿음 밖에 있다라는 말은 내가 가진 건 믿음밖에 없는데 그 믿음 안에 있지 않고 믿음 바깥에 있다. 그 얘기하는 거예요. 이해되셨을란가 몰라.
아멘.
쉽게 말해가지고 예를 들면 이런 얘기, 이해가 확 쉽게 되게 말씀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빡빡 깎아놔도 인물이 환하고 잘생긴 목사가 있는 교회는 나사로교회밖에 없다. 근데 이런 목사를 두고서도 마음이 나사로교회 밖에 가 있다. 이 얘기라고요. 지금 이해가 더 안 되신다 하는 계신 것 같은데, 이게 한번 그래도 잘 생각해 보셔야 되는 아주 중요한 얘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믿음밖에 없는데 믿음 밖에 있다라는 말은요, 가진 거라고는, 다시 말씀드려요, 내가 가진 거라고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밖에 없는데 할 수 있는 거라고는 하나님을 믿는 거 말고는 없는데, 그럼 당연히 뭐 해야 되겠어요? 말해 뭐예요? 믿음밖에 없으면 믿어야지요. 믿음 붙들고 씨름해야죠. 그런데 내 안에 믿음이 없어요? 믿음이 오락가락해요? 믿음이 있을랑 말랑해요? 그럼 당연히 뭐 해야 되겠어요? 믿음 밖에 있을 게 아니라 믿음 안에 있게 해달라고 사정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 나의 믿음 없음을 좀 도와달라고 떼를 써야죠, 하나님한테. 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믿음 밖에 계시다고요? 그런데도 믿음 안에 있게 해달라고, 믿음 안에 있게 해달라고 기도 안 한다고요?
여러분, 만약 그런다면요, 믿음밖에 없다는 말도 거짓말이에요. 내가 가진 거라고 믿음밖에 없어라? 나 믿음 말고 뭐 없어라? 라는 말도 거짓말이에요. 그런 분들은요, 실은 믿음 말고도 아직 다른 거 더 많이 갖고 계신 거예요. 아직 딴 주머니 차고 계신 거라고요. 믿음 말고 다른 주머니. 말은 그렇게 하죠. 나는 도저히 이제 방법이 없다고. 지금 상황에서 내가 뭘 할 수 있는 게 없다고. 방법이 없다고. 말은 그렇게 하시는데요. 그러면서 믿음 안으로 들어오려고는 안 한다? 그럼요, 믿음 말고도 아직 다른 방법, 다른 뭔가 붙들 만한 게 있으신 거예요. 그런 분들에게는 죄송한 얘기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요, 결국은요, 붙들 게 믿음밖에 없게 만드실 거예요. 아, 진짜 믿음밖에 없더라, 가진 거라고 이 얘기 할 수밖에 없게끔 만드실 거예요. 조만간입니다. 아브라함한테 아들 갖게 해주신다고 해놓고요, 하나님이요, 나이 100살 돼서 주셨어요. 자기 힘이나 의지로는 절대 자식 갖는 건 꿈도 못 꿀 상황이 되게끔 만드시고 오직 믿음으로만 하나님한테 기대하게끔 하신 다음에 주셔도 줬단 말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 땅에서 노예살이 쪽내게 해주시고요, 얼마 못 가서 홍해 바다에 떡하니 세워놓으셨잖아요. 뭐예요? 홍해 바다를 건널 방법이라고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밖에 없게끔 상황을 몰고 가신 거죠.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사랑하는 나사로교회 식구들, 어쩔 수 없어요. 우리 모두는요, 반드시 이렇게 될 거예요. 내가 가진 거라고는 믿음밖에 없다고. 나 믿음밖에 없어라. 가진 거라고는 하나님한테 기대고 의지하게끔 해주는 믿음밖에 없다고 나. 이 고백이 튀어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반드시 내몰리게 되실 거예요. 이미 충분히 그런 상황들을 경험해 보셨잖아요. 지금 그 홍해 바다 앞에 계시잖아요. 우리한테 뭐가 있어요? 이 홍해 바다를 건널 수 있는 무기가, 비법이, 방법이 뭐가 있으신데요? 믿음밖에 없잖아요. 믿음 말고 다른 무엇으로 어떻게 이 홍해 바다를 건널 수 있는데요? 믿음밖에 없으시잖아요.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라니까요. 믿음밖에 없는데 믿음 밖에 계시면 안 된다. 믿음밖에 없으니까, 내가 가진 거라고 믿음 말고는 없으니까 더욱 믿음 안에 있을 수 있도록, 믿음이 없으면, 믿음이 어째 시원찮으면 믿나이다. 근데 나의 믿음 없음을 좀 도와주세요. 믿어요 주님. 나 진짜 주님 믿어요. 근데 이 홍해 바다를 건널 만한 믿음이 없어요. 믿음 좀 주세요. 믿음 좀 주세요. 믿음 주셔야 돼요. 믿음 주소서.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소서.
우리 이렇게 믿음 안에 있기 위해서 몸부림쳐야 됩니다. 방법이 믿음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확신한다니까요. 여러분, 우리가 그래요? 참 아둥바둥 열심히 살시잖아요. 열심히 살고 계신 거 잘 알아요. 뭐라도 하나 더 쥐고 살라고. 그거 있어야 든든할 것 같으니까, 안심이니까. 한치 앞도 알 수 없는 인생이라서. 그런데 이제 보니까 정작 내 주머니에 남은 거라고, 정작 내가 쥐고 있는 것 믿음 하나가 전부다. 난 진짜 믿음밖에 없다. 내세울 거는. 어쩌면 그래서 하나님이 원망스럽다. 믿음도 좋은데 딴 것도 이것저것 주시면 어디 덧나냐고. 그래서 하나님이 원망스럽다. 그런데요 여러분, 저는 확신합니다. 가진 게 믿음밖에 없어서 하나님께 감사하시게 될 날이 반드시 올 거라고 저는 확신해요. 하나님, 믿음밖에 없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덕분에 제가 믿음 밖에 있지 않고 믿음 안에 있습니다. 이 믿음이면 지금의 이 홍해 바다도, 그 문제도, 그 사람도, 그 시험도, 그 고난도 반드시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 이 마음에 주님 앞에 감사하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딴 것보다도 오늘 이거 기도하자는 거예요. 하나님, 저 믿음밖에 없습니다. 제 주머니 탈탈 털어도 나올 건 믿음밖에 없어요, 저. 그러니까 저요, 우리 집이요, 우리 교회요, 여하튼 이 믿음 갖고 결판 내야 됩니다. 여하튼 이 믿음 갖고 결판 내야 돼요. 근데 요새 믿음이 오락가락해요. 이 믿음마저 긴가민가해요. 나 믿음 없으면 그러니까 도와주시옵소서. 기댈 건 믿음밖에 없으니 믿음 밖에 있지 말고 더욱 믿음 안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오늘 이 기도해 보시죠. 누가 이 기도하시겠어요? 그만 믿음 밖에서 방황하고 하시고, 그만 믿음 밖에서 고민하시고, 이제 믿음 안으로 들어오세요. 믿음 말고 딴 거 없어요. 다른 거 없어요? 믿음이어야 돼요. 이 시간 그래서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믿음 주시옵소서. 더욱 믿음 안에 들어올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결판 내보겠습니다. 함께 간절한 마음 모아서 여러분 자신과 가정과 교회를 위해 마음 함께 간절히 기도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